저는 원주시의회 부의장 이선규 의원입니다. 네, 올 한해 성과라고 하면은 제가 체육 쪽에 역도, 축구 등 체육 활동을 해오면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주시 체육단체에서 불편한 민원이 있으면 저를 많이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성심성의껏 민원을 해결하다 보니까 원주의 체육시설이 많이 개선되었고 또 경로당 부분에 오래된 경로당, 노후된 경로당, 리모델링 사업 이런 부분을 많이 추진해서 어르신들에도 복지 혜택을 많이 드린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지역구가 무실동, 단계동, 이 두 개 지역이 지역구인데 저에게 기업도시에서 민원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역구는 다르지만 기업도시 쪽에 국공립 어린이집이라든가 또 앞으로 중학교 부분이 부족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집행부와 소통하면서 추진하면서 완벽한 기업도시가 되는데 제가 열심히 일을 할 계획입니다. 의원이 되면 시민의 심부름꾼이 되겠다고 저희가 선거 때 길에서 엎드려 절하면서 표를 얻고 당선이 됐는데 그런 부분을 항상 명심하고 시민과 소통하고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시민을 위해서 끝까지 책임감 있게 앞장서겠습니다.